안 그랬는데 라는 말을 사용합니다. 어, 포로에서 귀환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다시금 돌아, 다시금 돌아가고픈 그런 원래 그곳은 어디일까요? 역대기 저자는 이 포로 귀환 공통, 공동체의 이 정체성이라 할 수 있는 이 족보를 기록하고 이후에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을 각 지파별로 기록합니다. 그리고 이 곧바로 약 사백오십 년 전 이스라엘의 그 왕정시대로 배경을 이동하게 됩니다. 일대왕 이 사울에 대해서는 비교적 간략하게 기록하고 있는데, 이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 십 장 십삼 절 이하는 여호와께 범죄하였고 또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셨다, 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어 이 십일 장 십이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다윗 왕을 어떻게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셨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, 이 십삼 장에 기럇 여아림 여비나답의 집에 있던 이 하나님의 궤를 이 다윗이 옮기려고 했으나 하나님의 법도대로 하지 아니하여서 실패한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. 이어서 십사 장은 어, 사건적으로는 이 십삼 장 사건보다 먼저 일어난 이야기지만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물으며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승리를 하게 해주셨다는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이어서 십오 장은 이 십삼 장에서 처음에 실패했던 하나님의 궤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법도에 따라 순종하여 옮기고 그 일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온전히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이 다윗은 그 하나님의 궤를 임시장막에 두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며 감사를 드렸습니다. 드디어 이 하나님의 임재, 하나님의 상징인 하나님의 궤, 어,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온전히 잘 이동하게 되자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찬양의 노래를 부르게 되는데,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과 또 어제 나왔던 그 본문입니다. 언제 하나님께 감사하고 언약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보니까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. 이 구원의 하나님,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. 이십삼 절부터 이어지는 구원의 하나님에 대한 찬송은 또한, 어, 삼십일 절에 나오는 것처럼 여호와께 통치하신다라고 외치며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찬양에도 이야기하는데, 이것은 시편 구십육 편과 유사합니다. 그리고 삼십사 절 이하는 이 시편 백육 편과 유사한데, 만국 가운데 건지시고 구원하여 주시는 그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삼십오 절 말씀을 한번 더 보십시오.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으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할지어다. 여호와 하나님이 온 땅을 다스리시고 또한 심판하러 오신다는 그 앞장에 이어서 이 삼십오 절은 굉장히 절정에 이르는 말씀입니다.
다윗의 이 찬양은 역대기를 읽고 있던 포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어느 때보다 이 절실한 찬양이요 바람이었을 것입니다. 여러 나라 가운데서 특별히 우리 민족을 건져내시고 다시 이 모아주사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고 주의 영광을 높이는 그 하나님의 공동체, 다윗이 고백했던 이 노래처럼 다시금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하는 그날을 기대하고 바라면서 이 역대기를 읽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역대기 기자는 하나님의 궤가 회복된 이후에 다윗이 불렀던 이 감사와 구원의 노래를 아주 좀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다윗의 고백처럼 이 민족 저 민족 또 이 나라 저 나라 유랑하던 그러한 자들을 다시 이 하나로 불러주시고, 이십육 절에 이 만국의 모든 신은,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헛것이고 결국에 다 망할 것이지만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나라, 여호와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가 가장 위대하고 가장 즐겁고 가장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나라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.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외칠지어다. 이십삼 절에 여기 날마다라고 합니다. 구원받은 은혜를 날마다 선포하는 것, 바로 은혜 입은 자들의 마땅한 고백인 것입니다. 어제도 고백했지만 오늘도 고백하고 또 내일도 고백하는 것, 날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것이 바로 구원받은 백성들의 마땅한 고백입니다. 삼십사 절에 여호와께 감사하라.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늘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으로 또 이 새벽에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, 바로 회복한 공동체, 구원받은 공동체의 원래의 모습, 이상적인 모습입니다. 삼십칠 절에 보면 돌아온 하나님의 궤 앞에서 또한 항상 그 궤 앞에서 하나님을 섬길 이 레위 사람들을 다윗이 세우고 있는데요. 삼십칠 절에 날마다, 사십 절에는 항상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제사 드리는 그 일들을 하도록 명령하고 있습니다. 사십일 절에도 보시면 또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으로 그들과 함께 헤만과 여두둔과 그리고 택함을 받아 지명된 나머지 사람을 세워 감사하게 하였다고 말씀합니다. 선택을 받아 이름이 기록된 나머지 사람들 모두 다 열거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들을 통하여 여호와의 인자하심, 여호와 하나님의 그 사랑이 영원히 우리 가운데 함께할 것을 찬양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여호와 하나님의 그 택함을 받아 다윗의 시대를 지나 사백오십 년이나 되는 근 미래의 사람들, 포로 귀환한 그 백성들 중에서도 여전히 택함을 받아서 이곳 저곳에서 유랑하던 그 자들을 끌어 모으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여호와 하나님, 그 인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였던 분이 바로 어제의 하나님이었고, 또한 삼천 년이 지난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 여호와 하나님의 우리의 참 하나님이십니다, 인자하신 분입니다 라고 찬양하는 자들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. 이방의 나라, 사망 권세, 마귀의 권세 아래 있던 우리들을 불러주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를 통하여서 날마다 항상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그분의 인자하심을 찬양하는 것, 그분의 사랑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요 우리의 살아갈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. 그 하나님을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세상은 오늘도 여전히 세상의 여러 힘 있는 나라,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이 통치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할 것을, 또 그 나라의 지배를 실제적으로 받으며 살아갑니다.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힘과 권세와 권력을 가지고 그것으로 통치하려고 합니다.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 나라를 정복하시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, 이미 모든 것을 사망 마귀의 권세를 이겼다고 선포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, 그분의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구원의 하나님의 통치 아래 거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삶임을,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이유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. 예수님이 우리의 참 포도나무요 우리는 그의 가지다 라고 말씀합니다. 그분의 다스림과 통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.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그분의 통치, 그분의 다스림 안에 거할 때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우리의 간구하는 것, 고백하는 것 주님께서 또한 들어주시고 응답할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 아까 불렀던